D D D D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이죠.
아유, 근데 어쨌든 생일 축전을 보내주신 분이 있어갖고 그 영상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들리십니까? 당연히 잘 들리겠죠, 여러분. 녹화본이니까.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뜰입니다. 축하는 뭐 우리가 대충 해도 팬분들이 넘치게 해주실 거니까 생략하고요.
음.
우리 또 잠뜰티비의 기둥, 뭐 기둥이 좀 여러 개긴 해요. 하나는 아님.
<laughs>
픽셀리의 센터, 그 색깔 순으로 센터예요. 그리고 공룡티비의 공룡.
음.
그래서 이외에도 공룡님의 다양하고 특별한 수식어들이 많지만 지금은 생략하고 이거 얘기할 때가 아니니까.
<laughs> 뭐지?
아무튼 생일 축하하고, 아, 정말 저는 공룡이가 태어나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안 그랬으면 잠뜰이는 죽었을 거야.
<laughs> 갑자기?
과로사로. 앞으로 또 일 더 열심히 하고 좀 덜 쉬고 팬분들이랑 이제 또 오래오래 재밌게 해먹자고. 너의 정신적 물질적 지주이자 공룡이에게 논란이 없는 이상 끝까지 친구로 남을 잠뜰이가 이렇게 특별한 메시지를 또 보내네요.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한 시간을 기다려, 한 시간을 <laughs> 이거 하려고.
감동이야. 안녕하세요, 잠뜰님.
안녕하세요, 공룡님.
여러분 사실 영상이 아니라 라이브였어요. <laughs> 그 끝까지 가는 거 아니어서 논란 있으면 저 버려요?
깜빡 속았죠? 그쵸, 뭐 너도 나 논란 있으면 버릴 거잖아요. <laughs>
난 아니었는데. 오, 오.
근데 뭐냐? 머리에 그거?
꼬깔콘.
누가 자꾸 신기술 공룡티비에서 먼저 <laughs> 보여주래.
<laughs> 약간 쇼케이스 같은 거. 왜냐면 오류가 있으면 안 되니까 저희 방송에서 먼저 하고.
죽을래?
으어으어으어으. 아니 잠뜰님 그게 있어요. 이거 치즈 좀 드세요.
어, 이거 뭐야? 진짜 치즈네?
치즈. 네, 치즈예요. 아유, 여러, 여러분들 고마워.
어, 이거 펌킨 파이래요. <laughs>
<laughs> 여러분 치즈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맛있다. 근데 좀 웃긴다.
왜?
<laughs> 또 잠뜰님 바쁘신데 또 와주셔갖고 이게 너무
네가 뭔데 웃어 근데? 뭐가 웃긴데? 아, 생일자지? 어, 공룡아 축하한다.
<laughs> 좀 그러니까요.
오늘만 지나면.
열두 시간이나 남았는데. 아 어쨌든 뭐 별거 할 건 아니고요.
<laughs> 스물네 시간 남은 거 아니에요? <laughs> 열두 시간 왜 끝나요?
아 맞네?
<laughs> 오후 열두 시 끝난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아니에요.
그 이후에는 축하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 그냥 뭐 할 거냐면요, 생일 케이크 만들어서 조촐하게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뭐 잠뜰님은 뭐 하실 거예요?
방해.
와.
넌 뒤졌다 오늘. <laughs>
뿌뿌. <laughs> 네네네.
아, 맞다 맞다. 공룡님 케이크 말고 그것도 해야 돼요.
네. 뭐, 뭐요?
초 색깔별로 우리 여섯 명.
아 맞다.
아니 뭐야?
아, 공룡 죽이는 거임. 나도 시켜줘.
무슨 소리세요?
어디 보자. 근데 이거 내가 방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왜요?
어, 왜냐면 찾을 수 있는 수단이 아무것도 없고.
<laughs> 맞아요. 원래 준비된 콘텐츠가 아니었거든요.
어.
아니 방풀 하세요.
아, 그럴까요?
아니 진짜로 공룡 헌팅하는 거야?
네네 방풀.
어, 같이 할래?
아 근, 근데 왜 잠뜰님 불렀어요?
그냥 얘가 제일 만만한 애 부는 듯?
이거 이거 뒤에서 코마가 브릿지 쌓고 오는 공포를 맛봐야
<laughs> 원래 그런
<laughs>
진정한 캐리 콘텐츠 아닐까요?
콘텐츠가 아니에요.
그래? 코마한테 전화해야겠다.
저기요?
뭐지? 이 따끈한 온기가 느껴진 작업대.
코마가 있나?
이 근처에 있었어.
<laughs>
널 계속 갈게.
공포.
어, 작업대 두 개나 만들었어. 누가 봐도 공룡이다.
오이? 어, 잠시만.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잠시만 때리지 마봐. 안녕하세요.
재롱 좀 부려보든가. 이러다 갑자기 치기! 그래서 뭐 어떡하다고요? 네.
우리 컨텐츠를 바꾸자. 같이 케이크 만들기. 추격을 꼭 해야 될까?
뭔 소리야, 지금 코마 섭외하고 있는데.
미친 개소리 하지 마.
아이, 코마한테 선두를 뺏길 수 없어!
으아, 아니 코마가 들어오는데 어떻게 케이크를 만들어?
못함?
야, 공룡아, 이렇게 된 이상 코마가 오기 전에 빨리 우리가 둘이 만들어야지. 안 그러면 우리 둘 다 못 간다 오늘 여기서.
<laughs>
우리는 편이야 이제부터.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빨리 타!
아니,
통팔 주지마, 통팔 주지마.
통파일 어딨어?
통팔 찾을 때까지 주지마.
서버, 서버 개발자가 누구지?
아, 주지마, 주지마.
슝, 슝.
어, 숨, 여기 있다. 먹, 먹었어, 먹었어. 나가, 나가, 나가.
우리 보물을 찾으러 가자.
잘 있어라! 이 부분은 내가 먹는다. <laughs> 임시동맹이었어, 너랑 나는.
야, 이 자식아! 나무가 없네?
나무 배달 가요.
<laughs> 그, 굳이? 네.
너무 무서운데? 철 풀셋 공룡이라니. 빨리 가서 싹을 잘라야겠어.
<laughs> 어, 이거 석탄 있다. 아, 아, 야. 어, 죽는다. 어, 아!
아니. 아씨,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뒤지는 거야 도대체.
두 명 들어가 있는 서버 찾았는데 아니었네?
<laughs> 아니, 저걸 털고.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코마랑 대화를 했는데 코마가 김이 빠졌어. 이거 봐봐.
<laughs>
<laughs>
저기요, 잠깐만요.
<laughs> 뻥!
철 꺼내! 왜 이렇게 세졌어?
<laughs> 누가 철을 스물두 개나 두고 갔더라고.
아하.
아, 이거 왜 안 먹어?
아. 어! 드, 보, 보트를 만들어. 아하. 아차, 잘 있어라.
자리 남아요? <laughs>
<laughs> 야, 이거 추격전에 의미가 있냐? 야, 그냥 네 명이서 토크 컨텐츠 하든가.
아, 개 못하는데 어떡해요 게임을. <laughs>
띠리리리리리리리. 어떡하죠, 여러분들?
예? 웃기면 다해요? 아, 진짜.
<laughs>
덕기한테 지금 실력 키우러 갈 때가 아니에요, 쟤.
원래 이거 이거 원래 추격전 컨텐츠 이거 그럴 거면 밸런스가 이상하잖아요. 죽으면 인벤토리 초기화가 되거나 그래야 되는데 이거 안 보이잖아요.
인벤 초기였으면 너는 망했죠 지금.
오. <laughs> 아니 왜 바로 들어와 미친.
어, 왔다. <laughs>
야 코마야 조져.
뭘 조져?
야, 코마야, 스폰 쪽에 있으면은 내가 공룡이 보내줄게 글로 지금.
<laughs> 그래도 되는 컨텐츠예요 이거?
거기서 무한지옥 가동? 고고고고?
<laughs> 아 잠시만 왜 방?
코마야, 인사하고 오세요.
와, 깜짝이야. 진짜 우민이다.
<laughs> 야, 우미는 왔어 쟤.
아, 잠시만.
지옥 시작!
우민이다. 토끼 우민이다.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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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코마 타 있는데?
일단 밥 먹어.
<laughs>
버티스 못 때리거든? 아! <laughs>
아, 그림자 사태 이전 시점 스토리 풀어주시는 거구나.
온갖 컨텐츠가 섞여 있는데 얘는 왜 이거야?
야, 쟤는 왜 불안이야 또 씨.
이 자식!
오!
아!
아, 우리 코마 스폰에 있나? 아, 난 슬슬 이제 일하러 가야 돼서 장비를 좀 전수하고 가야겠구만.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어짜, 이 정도면 되겠지.
근데 이거 뭐지? 뒤에 별코모가 쫓아온다고 생각해가지고 압박감이 느껴지는데? 으아! 인생의 정반장! 음, 이게 컨트롤이 이게 컨트롤이야.
어? 야! 근처에 있다! 어디 침대 썼군.
허접 중에 내가 제일 잘해.
<laughs>
<laughs> 굳이 그렇게 해야 돼?
야, 얘 진심인데?
어, 소다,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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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소. Happy birthday to me! 근데 미션 다 깼는데? 선인장만 찾으면은?
초 못 만드셨잖아요.
아, 맞네. 오, 뭐야, 새로운 곳이야. 어, 여기 사막. 야, 선인장인데? 그냥 끝났네. 빨주노초 파나포 다 할 수 있겠는데?
그 몇 시에 주무셔야지 오늘 일을 할 수 있어요?
뭐 밤새죠 뭐.
아, 그래요?
네, 이거 하고 케이크 다 하고 코마 각별이랑 피비피도 안 받을 수 있겠어. 딱 기다려.
그래요?
이러면 맨날 문제가 생기더라고.
아, 뭐 여기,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꿀이 없어? 으아! 으아!
<laughs>
아, 아니.
어쩔 셈이지? 도망가는 속도가 느린 거예요.
으아, 잠시만. 으아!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애매하게 체력을 놔둬야 돼, 쟤.
나 음식이 무한이야. 왜냐면 시청자분들의 치즈와 함께하기 때문에. 너가 쫓아올 수 있을 것 같아? 가위.
<laughs> 갑자기 조금 컨텐츠가 빡세지셨죠?
으악! Hey, 벌지! Do you have honey? No honey. 아, goodbye. Goodbye, honey. 이거 주인 산책시키는 리트리버 아니냐고? 와, 신난다.
맞죠?
다시 돌아가. <laughs> 아니야. 야, 진짜 잘 먹는다. 아, 이거 뭐 산책 속도가 너무 빨라요.
야, 떨어뜨려! 아, 까비.
헛, 아이, 코마가 반대편에 있군. 으아! 각별샷에 맞다니 치욕적이군. 으아! 으아! 물쳐 물.
어! 어, 저기서 용암을 설치했어. 근데 내가 obsidian으로 만들었다. 이제 추격전 컨텐츠 밸런스에 딱 알았어. 코마는 무조건 도망자야. 신규 추격전 컨텐츠 기획하면 넌 무조건 도망자.
우리가 일부러 안 죽이고 있는 거야.
무슨 소리지? 내가 완벽한 도주격!
아. 아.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을까? 와, 아니 이거 황금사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뭐야? 엥?
가만히 있어 그냥.
얘들아 고마워. 생일 축하하러 와줘서.
아니 초는 만들고 가야지 넌. 야 나무 두 개만 줘봐.
여기 제작대.
아 또 지가 먹고 있어. 멀리 안 던져가지고.
아, 제작대.
아.
자, 이거 비는 근데 일부러 오는 거야 여기? 왜 비가 오냐?
아니야. 이러면 얘 번개 맞냐 이거? 어 됐다.
아!
가자. 폭죽도 터뜨려줬다 이 정도면.
갈 거야? 정말 재밌었어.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고마워. 추억의 양초하러 가볼까? 어, 여기 저기 벌집이다.
아, 아직도 먹고 있어? <laughs>
내면아 조용히 해.
아, 얘들아 설치해주지 말랬잖아.
<laughs> 뭐야? 딱 봐도 꽃밭이니까 있는 거지. 섬세한 손길. 비어있네? 망했네? 벌이 없네? 여기도 있다. 비 그치면 벌들이 활동하겠지 뭐. 여기 양봉장 차려야 될 것 같은데? 짠! 비만 그치면 되는데. 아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야 rain command 있지 이거. 말이 됨? 밤이 안 돼. 그리고 화장실 갔다 와야지.
공룡이의 생일은 행복해야 해.
엥? <laughs> 어 비가 그쳤다. 뭐야 이거 방금 이거. 어? 벌이 벌이 하나 더 있었는데?
공룡이의 생일은 행복해야 돼.
왜, 왜, 왜 저랬지? <laughs> 뭐지? 애들 훈연해주는 거야? 어 그래도 되는 거야? 위에 블럭 있어야 활동하지 않나? <laughs> 뭐야? <laughs> 그거는 주작이잖아.
실은 어떻게?
몰라, 일단 구하고 생각해보자.
아, 또 나왔다! 또 나왔어!
어, 어.
너무 쉬웠어.
미친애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직 멀었어?
아니 아니 그 실 구해야 돼.
아, 실이 또 없어?
아!
아, 진짜 가지가지하네.
아 거미가 없다.
어, 야, 형준아, 여기서 들려.
아 그래?
어.
어 거미다.
아, 저 왜 독거미 소환 앞에. <laughs> 아, 잠시만. 근데 이거는 주작검인데? 꿀집은 내가 <laughs> 열심히 구한 거지만.
애초에 아까부터 주작이었는데.
왜, 왜 주작이야?
내가 거기 벌 삼십 마리 설치하면 아까 너 화장실 간 사이.
뭐야? 그거 주작벌이야?
아유, 어차피 주작 망한 것 같으니까 땅땅땅땅 땅땅땅땅.
<laughs>
공룡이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리더씨도 이렇게 <laughs> 귀한 말. 난 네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laughs> 아, 지금 공룡님 종족에서 오셨습니다. 난 네가 기뻐하는 일.
아우 씨.
아, 공룡아 축하해.
<laughs>
엔더월드는 언제 돌아와?
왜 저래? 아, 많고 많은 거미줄에 왜 하필 내가 거미줄을 버려? 바본가 진짜. <laughs> 야, 초딩이냐?
자, 다 같이 불러요. Let's sing a song.
<laughs> 꺼져 꺼져.
모두 공룡님의 생일 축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려 삼백이십오 개의 biome에서 제가 데려온 떠돌이
<laughs> 뭐지, 뭐가 이상하게 생겼네. <laughs> 얘 왜 색?
나야,
너 뭔데?
너의 미래 잠들린 말을 좀 잘 들을걸.
이제 잠들 말을 듣지 않고 <laughs> 망해갖고 이렇게 색이 빠진 거야?
음, 그리고 다른 biome에서 온 오백이십오 명의
아, 눈 아파.
이거 연출 쩔지 않냐? 네가 삼 일 밤낮을 뛰는 거야.
헐, 모험의 여정이었냐고.
그리고 삼 일 밤낮이 지났으니까 네 생일도 끝이야.
진짜 실 구하고 여러분들 축하하고 <laughs> 마무리합시다. 어? 난파선이다. 그 저기 약간 잡템들 있잖아요. 저번에 거기라고? 아오. 이제 진짜 끝낸다. 바로 있네? 야, 야, 실내다. 실 나와라. 이렇게 많은데? 아니, 실이 왜 이렇게 안 나와? 평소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템인데. 실! 실! 오! 실이다! 이번엔 뭐 하는 거지? 일단은 일곱 개의 초, 빨간 초 하나, 노란 초 하나, 주황초 하나, 초록초 하나, 파란 초 하나, 보라초 하나, 그리고 흰 초. 흰 초는 여러분들 거. 케이크, 빨, 주. 아, 잠시만.
야, 이 새끼야! 내 케이크 내놔. 섬세손길로 케이크 안 캐줘? 아, 각별님이 갑자기 뛰어와갖고 놀라갖고 내가 캤잖아. 진짜 케이크 짠! 아, 잠시만, 이거 꺼내야 돼. 각별님 준비됐어? 그러면 마이크 꺼낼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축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Happy birthday to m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공룡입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내 생일. Happy birthday to you. 구복.